안녕하세요. 저는 김선우입니다. 오늘 금지환 기자를 만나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금지환입니다.
지환 씨는 꿈이 뭔가요?
저는 축구선수입니다.
왜 그런 꿈을 갖게 되었나요?
축구를 하니까요.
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주예솔, 이예순 리포터입니다. 예솔 씨, 이 다음에 커서 무엇이 되고 싶은지 생각해 본 적 있나요? 네, 저는 화가가 되고 싶습니다. 왜 그런 꿈을 갖게 되었나요? 저는 그림을 좋아하기 때문입니다. 그러면 혜순 씨는 이 다음에 커서 무엇이 되고 싶은지 생각해 본 적 있나요?
네, 저는 아나운서가 되고 싶습니다.
왜? 왜요?
저는 스피치를 좋아하기 때문입니다.
그래요? 감사합니다.
이예승, 주예솔 리포터였습니다.
저는 허인서 기자예요. 자, 오늘은 제가 왜 여기에 왔냐면 꿈을 대해 알기 위해서입니다. 자, 지금 시연 학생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. 시연 학생. 자, 시연 학생, 자기소개 먼저 해볼까요?
안녕하세요. 저는 대우 박시현입니다.
네, 박시현. 오늘은 제가 몇 가지 질문을 할 건데 괜찮나요?
네, 괜찮습니다.
자, 이제 질문 들어보겠습니다. 시연 학생, 이 다음에 커서 무엇을 될지 생각해 봤나요?
네, 생각해 봤어요. 저는 발레리나가 되고 싶었어요.
네, 발레리나. 왜 그런 꿈을 갖게 되었나요?
저는 엄마가 발레리나를 원하고 저도 발레리나가 되고 싶기 때문이에요.
마지막 질문입니다. 시연 학생이 다시 태어나서 뭐가 되고 싶는지 생각해 보아요.
저는 엄마와 여행을 가고 싶어요.
왜 그런 꿈을 갖게 되었죠?
저는 엄마가 여행을 많이 안 갔다 해서 그런 꿈을 갖게 되었어요.
네, 여러분 잘 들으셨죠? 지금 인터뷰 여기까지 하지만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꼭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지금 허인서 기자와 시연 학생 기자였습니다.
안녕하세요.
저는 어유경 기자,
전 유영서 기자입니다.
영서 씨, 한 개 물어볼 게 있는데 커서 꿈이 무엇인가요?
저는 아이돌이 되고 싶습니다.
왜 아이돌이 되고 싶은 거죠?
왜냐하면 사람들을 웃게 해주고 싶습니다. 그러면은 유경 씨는 꿈이 무엇인가요?
저는 과학자예요.
왜 과학자가 되고 싶은가요?
왜냐하면 저는 과학을 좋아하기 때문이에요.
안녕.
안녕하세요.
예원 씨는 이 다음에 커서 무엇이 되고 싶은지 생각해 본 적 있나요?
네, 연예인이요.
왜 그런 꿈을 갖게 되었나요?
연예인이 되면 노래도 잘 부르고 싶었어요.
아, 그렇군요. 감사합니다.
구독해주세요.
저는 이영서 기자.
저는 손태희 기자입니다.
손태희 씨, 손태희 씨는 꿈이 무엇인가요?
아나운서입니다.
왜 아나운서가 되고 싶으신가요?
커서 똑똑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.
그렇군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한지인,
유경민, 김지호 기자입니다.
김지호 씨, 혹시 이 다음에 커서 무엇이 되고 싶은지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?
저는 성형외과 의사가 되고 싶어요.
왜 그런 꿈을 갖게 되었나요?
사람들이 원하는 얼굴로 바꾸어주기 싶기 때문입니다.
그렇다면 유경민 씨는 혹시 나중에 커서 무엇이 되고 싶은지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?
저는 선생님이 되고 싶습니다.
왜 그런 꿈을 갖게 되었나요?
저는 아이들이 기쁜 걸 보고 싶기 때문입니다.
이상 한지인,
유경민, 김지호
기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김시비
고태원
기자입니다. 고태원 씨, 당신은 꿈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?
네, 저는 화가가 되고 싶습니다.
왜 그런 꿈을 갖게 되었나요?
저는 사람들이 제 그림을 보고 행복해졌으면 좋겠기 때문입니다.
네, 그렇군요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